어느 평범한 여름밤, 나는 인터넷 서핑을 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날은 유독 더워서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다. 웹사이트를 여기저기 돌아다니던 중 우연히 한국 전설의 공포 썰이라는 제목의 게시글을 발견했다. 호기심이 발동한 나는 마우스를 클릭해 글을 읽기 시작했다. 이야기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 시작되었다. 이 마을은 인구가 많지 않고 대부분의 주민은 서로를 잘 아는 사이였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 사이에 퍼져 있는 하나의 소문이 있었다. 그것은 바로 매년 여름이면 마을 외곽의 오래된 저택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것이었다. 그 집은 몇십 년째 비어 있었고 아무도 그 안에 살고 싶어 하지 않았다. 소리에 대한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저 도시괴담 중 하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문제는 실제로 그 소리를 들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해마다 있다는 점이었다. 그들은 한결같이 밤이 깊어지면 어둠 속에서 울려 퍼지는 여자아이의 웃음소리와 귀신의 속삭임을 들었다고 주장했다. 한 해는 유난히 호기심이 많고 용감하던 고등학생 몇 명이 이 이야기를 직접 확인해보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녹음을 할 수 있는 장비와 랜턴을 챙겨들고 한밤중에 그 집으로 향했다. 이미 자정이 넘은 시간, 마을은 고요하고 어두웠다. 달빛이 길을 비춰주었고 간간이 부는 바람이 소름 끼치는 소리를 냈다. 도착한 그 저택은 겉에서 보기에도 으스스한 분위기를 풍겼다. 담쟁이 덩굴이 벽을 타고 올라가고 있었고 창문은 먼지로 뒤덮여 있었다. 그들은 눈을 맞추며 침을 삼킨 뒤 조심스럽게 문을 밀고 들어갔다. 안으로 들어가자 사방이 어두웠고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다. 랜턴 불빛을 의지하며 조심스럽게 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 마루는 오래되어 삐걱거렸고 벽지는 곳곳이 찢어져 있었다. 그들이 가장 먼저 찾은 것은 거실이었다. 낡고 깎여진 소파와 깨진 유리창이 그들을 맞이했다. 그때 머리 위에서 두두둑 사람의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모두가 고개를 들고 초조하게 그 소리를 들었다. 확실히 누군가가 2층에 있는 것 같았다. 학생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며 소리가 나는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미세하게 흔들렸고 삐걱거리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2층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복도의 끝에서 새하얀 그림자를 목격했다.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다. 랜턴을 비춰보니 작고 어린 여자아이의 그림자였다. 그러나 얼굴은 어두워 보이지 않았고 무언가 이상하게 웃고 있는 듯했다. 아이는 그들을 쳐다보다가 갑자기 반대쪽 방으로 사라졌다. 용감한 그들은 아이가 사라진 방으로 다가갔다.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자 그 방은 차갑고 고요했다. 그러나 방 안에는 누군가가 사용했던 흔적이 전혀 없었고 먼지가 쌓여 있었다. 그때 한 친구가 호기심에 이끌려 창밖을 봤다. 밖에서는 마을의 전경이 보였고 그 아래쪽 처음 들어왔던 정원을 내다보던 학생들 중 한 명이 입을 다물지 못했다. 그들은 정원 한가운데에 서 있는 또 다른 새하얀 그림자, 어린 여자아이의 모습을 목격한 것이다. 방금 방 안에서 봤던 아이와는 또 다른 듯했다. 뭔가 이상하다고 느낀 그들은 더 이상 있을 수 없었다. 뒷걸음질 치며 그들은 방을 빠져나와 집을 빠른 걸음으로 도망쳐 나왔다. 마을로 돌아오는 길 내내 추위에 사로잡혀 몸을 떨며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이해하려 애썼다.
그 후 그들은 마을 어른들에게 이 사실을 말했지만 누구도 그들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 중 몇몇은 그저 학생들의 장난이라고 치부해버렸다. 그러나 그 후로도 매년 여름 그 집에서는 여전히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끊이지 않았다. 이 이야기를 마친 후 나는 잠시 모니터를 멍하니 쳐다보았다. 잔뜩 긴장했었던 탓에 목 뒤로 식은땀이 흘렀다. 나조차도 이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 없었지만 그날 이후로 한동안 여름밤에 바람이 부는 소리조차도 무섭게 느껴졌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산골 마을, 깊은 계곡과 울창한 숲이 마을을 감싸고 있는 곳에 나이든 노인과 그의 손자가 살고 있었다. 이 마을은 전쟁 준비극적 사건이 일어난 이후로 주민들이 급격히 줄어들었고 그로부터 수십 년이 지난 뒤에도 여전히 주민들은 불길한 전설을 간직하고 있었다. 전쟁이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은 시기, 마을에는 밤마다 이상한 울음소리가 들려오곤 했다. 그것은 인간의 목소리도 동물의 울음소리도 아닌 마치 이 세상의 것이 아닌 끔찍한 소리였다. 마을의 어른들은 그 소리가 아무리 유혹하더라도 절대 따라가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다. 하지만 항상 호기심이 문제였다. 어느 날 젊은 남자가 그 소리를 쫓아나갔고 그 후로 마을에서는 그를 다시 볼 수 없었다. 시간은 흘러 그 소년의 손자인 민수가 고등학생이 되던 해 여름방학이었다. 공부에 치여있던 민수는 할아버지 집에 내려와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쉬고 있었다. 그날 밤 평소와 같이 어두운 밤이 찾아왔고 민수는 저녁을 먹은 후 할아버지의 옛날 이야기를 듣다가 꾸벅꾸벅 졸고 말았다. 그때였다. 갑자기 바람이 불어오더니 멀리서부터 익숙하지 않은 소리가 들려왔다. 민수는 넋이 나간 채 창문 너머로 고개를 돌렸다. 옛날 할아버지가 들려준 이야기가 새삼 떠올라 소름이 오싹 돋았다. 절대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할아버지의 경고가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어디선가 알 수 없는 힘이 그를 일으키며 바깥으로 이끌고 있었다. 민수는 마치 홀린 듯이 문을 열고 그 소리를 따라가기 시작했다. 밖은 컴컴했지만 소리는 점점 더 크게 더욱 애절하게 들려왔다. 그 길을 따라 숲으로 들어가는 동안 민수는 자신도 모르게 발걸음을 빨리 했다. 어느덧 그의 눈앞에 작은 호수가 나타났고 그곳 중앙에는 하얀 소복을 입은 여인이 물 위에 떠 있었다. 그 여인은 눈을 감고 오로지 노래 부르듯 울고 있었다. 민수는 움직일 수 없었고 마치 시간마저도 멈춘 것 같았다. 그런데 갑자기 여인이 민수 쪽으로 얼굴을 돌렸다. 흰 얼굴에 눈, 코, 입이 없던 그 여인의 얼굴은 민수를 향해 고함을 질렀다. 그 소리는 금세 민수의 주위를 가득 메웠고 그 순간 민수는 정신을 잃고 말았다. 이튿날 아침 민수는 할아버지의 다급한 목소리에 깨어났다. 민수야, 괜찮니? 할아버지는 잃어버린 손자라도 찾은 양 기뻐하며 민수를 꽉 끌어안았다. 민수는 혼란스러웠지만 할아버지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조용히 말했다. 그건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려주기 위한 이 마을의 경고였단다. 민수는 비로소 깨달았다. 이곳은 단순한 마을이 아니었다. 전쟁으로 인해 잃어버린 많은 영혼들, 그들이 여전히 이곳 어딘가에 살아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들 중 누군가는 자신의 가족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그날 이후로 민수는 다른 세상과 교감을 나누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할아버지의 오랜 친구였던 마을 원로에게 그 방법을 배우며 민수는 그곳에서 한 계절 내내 시간을 보냈다. 마을의 여름은 여전히 불길한 소리로 가득 찼지만 민수에게는 더 이상 공포의 대상이 아니었다. 그는 오히려 그 소리에 귀 기울이며 미처 다루지 못한 이승과 저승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다.
그리고 몇 년 후 민수는 마을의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가는 사람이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자주 등장하는 공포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중 하나를 길게 작성해 보겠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이후 나는 서울의 한 IT 회사에 취직하게 되었다. 회사는 꽤나 유망했지만 내가 주목받기를 좋아하지 않는 성격이라 자연스럽게 야근을 자주 하면서 조용히 일을 처리했다. 어느 날 회사에서 진행하던 큰 프로젝트가 막바지에 다다르면서 거의 매일 야근을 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공포의 시작은 그때부터였다. 그날도 어김없이 모니터 불빛에 의지해 밤늦게까지 일하고 있었다. 무심코 커피를 한 잔 더 하려고 사무실 구석에 있는 작은 탕비실로 향하는데 마치 누군가 내 뒤를 따라오는 느낌이 들었다. 뒤돌아볼 때마다 아무도 없었지만 그 느낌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다. 찜찜한 기분을 애써 뒤로한 채 다시 내 자리로 돌아갔고 일을 마무리 지으려는 순간 내 옆자리 컴퓨터가 켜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 내 옆자리 직원은 이미 화요일부터 휴가를 떠났기에 컴퓨터가 켜져 있는 것이 이상했다. 이상한 기분에 호기심이 생겨 살펴보니 모니터에는 낯선 파일 하나가 열려 있었다. 파일 이름은 112 마지막. 그저 장난이라고 치부하기에 왠지 모를 불안감이 엄습해왔다. 하지만 호기심에 그 파일을 클릭해보니 그 안에는 처음 보는 얼굴의 여자가 나를 빤히 쳐다보는 사진이 있었다. 사진 속의 여자는 흰색 원피스를 입고 긴 머리가 얼굴을 가릴락 말락하는 모습이었다. 이상하게 그녀의 표정이 너무 실감나게 생생해서 순간 그녀가 모니터 밖으로 나올 것 같은 착각마저 들었다. 이내 식은땀이 흐르면서 등골이 서늘해졌다. 마치 무슨 알 수 없는 마력에 사로잡힌 듯 계속해서 모니터를 바라보고 있을 때 갑자기 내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을 확인해보니 발신자 없음이라는 메시지가 떴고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았다. 당신 왜 아직도 거기 있어? 낯선 여자의 목소리. 분명히 112 마지막 파일에 있던 그 여자의 목소리였다. 정신이 얼얼해지면서 재빨리 전화를 끊고 자리에 앉아 신고할까 했지만 바로 그 순간 사무실 불이 깜빡거리기 시작했다. 어느새 컴퓨터 모니터는 꺼져 있고 주변은 완전히 깜깜해졌다. 어둠 속에서 누군가 내 옆에 서 있다는 기분이 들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고 공포에 질려 한 걸음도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때 갑작스럽게 불이 켜지면서 사무실에는 아무도 없었다. 나 혼자였다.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온 듯 보였지만 그 순간 나는 알 수 있었다. 그 여자의 목소리와 사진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었음을. 그 후 회사에 대한 정보를 더 조사해보니 그동안 여러 번 비슷한 사건이 있었다는 것이다. 몇 년 전 회사의 같은 층에서 직원 한 명이 과로로 인해 사망한 채 발견되었고 그 후로 이따금씩 이러한 기이한 일이 반복되었다고 했다. 나는 다음날 사직서를 내고 회사를 떠났다. 퇴사한 후에도 가끔씩 그 여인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곤 했지만 지금은 많이 나아졌다. 다만 아직도 그 회사 앞을 지날 때면 등골이 오싹해지고 차가운 기운이 느껴진다. 그리고 자주 이런 생각을 한다. 그 여인은 단지 나를 포함한 불행한 사람들을 경고하려던 것이 아니었을까? 이 이야기는 나처럼 야근에 찌들고 일에 몰두한 사람들에게 전하는 작은 경고가 아닐까 싶다. 당신의 주변을 잘 살피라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때로는 의심스러운 일이 있으면 내버려두거나 지나치지 말라고.